2017학년도 서강대학교 신입생 입학전형 가이드. 논술전형 지원 자격은? 논술전형은 지원 자격에 특별히 제한이 없습니다. 단 2017학년도 수능시험에는 반드시 응시하여야 합니다. 논술전형은 어떤 전형인가요? 서강대학교 논술전형은 논술시험 성적 60%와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영역 20%, 비교과 영역 20%가 반영되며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됩니다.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과 논술시험입니다. 교과 성적의 영향력은 거의 없습니다. 논술전형의 학교생활기록부 반영은 어떻게 되나요? 학교생활기록부의 교과 영역은 인문사회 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사회교과 관련 과목이, 자연계열은 국어, 수학, 영어, 과학교과 관련 과목이 반영됩니다. 제시된 교과 영역 정량 반영표를 확인해보면 내신 등급 차이에 따른 점수 격차가 크지 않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학교생활기록부의 비교과 영역은 출결과 봉사활동이 반영되며 출결은 무단결석 3일 이내, 봉사활동 시간은 20시간 이상 한 경우 모두 만점 처리됩니다. 논술전형의 학교생활기록부 교과 20%와 비교과 20%는 실질 반영 비율이 매우 낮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논술전형에 지원하기에 앞서 생각해야 할 두 가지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의 충족 여부와 논술시험에 대한 대비입니다. 논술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논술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논술전형 수능 최저학력 기준과 경쟁률은? 논술전형은 9월 19일부터 원서 접수를 시작하며 서강대학교 논술시험은 수능시험 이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11월 19일 토요일에는 자연계열 시험이, 11월 20일 일요일에는 인문사회계열 시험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논술 전형은 지원 경쟁률보다 실질 경쟁률이 중요합니다. 수능 시험 이후 지원자의 의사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여부에 따라 최종 경쟁률이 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곧 논술 전형은 최초 지원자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거나 수능 시험 응시 후 정시 전형을 선택하거나 본교를 포함하여 이미 수능을 반영하지 않는 전형에서의 합격 등을 이유로 많은 지원자들이 사라진 상태에서 실질적인 경쟁이 시작됩니다. 2016학년도의 경우에도 최초 경쟁률은 75.9대 1이었으나 논술시험에 응시한 경쟁률은 47대 1, 논술시험 응시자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자가 반영된 경쟁률은 약 31.4대 1이었습니다. 논술 전형의 준비 방법. 인문사회계열 논술은 인문, 사회과학 관련 분야의 제시문과 논제가 제시되는 통합교과형 논술로 출제되며, 자연계열 논술은 수리 관련 제시문과 논제가 제시되는 수리 논술로 출제됩니다. 과학은 출제되지 않습니다. 논술 전형, 인문사회계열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논술시험이 고등학교 교육과정 내에서 출제되고 난이도가 조정되면서 달라진 부분은 어려운 지식을 미리 아는 것보다 지문을 이해하고 지문 간의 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더 중요해졌다는 것입니다. 2016학년도 기출문제를 예를 들어 볼까요? 한 개의 문제를 읽어보면 수험생이 이 문제를 통해서 작성해야 하는 내용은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정해진 100분이라는 시간 동안 800에서 1000자 내외로 답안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 제시문이 의미하는 내용을 빠르게 파악하고 제시문 간의 관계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려한 글을 쓰는 것보다는 문제에서 요구하는 답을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서강대학교 인문사회계열 논술을 지원할 학생이라면 6월 말쯤 진행되는 모의논술과 논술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제한된 시간 안에 분량에 맞게 실제로 써보는 연습을 하는 것을 가장 추천합니다. 논술 전형 자연계열은 어떻게 준비해야 하나요? 자연계열 논술은 수리논술만 출제됩니다. 또한 고교 수학 내에서 특정 단원이 아닌 다양한 개념을 활용하여 여러 소문항으로 구성됩니다.
수리논술 문제는 단순히 답만을 도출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수학적 논리 또는 개념을 적용하여 답을 도출하였는가입니다. 결과값은 틀렸지만 수학적 논리를 잘 적용하였다면 부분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제시문 속에 문제를 풀어내는 데 필요한 단서를 포함하고 있기도 합니다. 따라서 문제가 어렵게 느껴진다면 문제에서 계속 머물러 있지 말고 제시문으로 돌아가 단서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모집 단위별 논술 전형 합격 커트라인이 10점 만점에 6점대 안팎이었던 것을 기억하고 답을 산출해내지 못하였더라도 답까지 이르는 과정을 반드시 서술하기 바랍니다. 논술 전형의 모집 단위는? 논술 전형의 선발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강대학교 논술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서강은 누구에게나 어울리는 대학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다만 나의 진정한 실력과 한계를 확인해보고 싶다면 서강은 그런 수험생에게 최고의 대학이 될 것입니다. 서강인으로서의 여러분은 단지 누구보다 나은 사람이 아닌 누구와도 다른 단 하나의 특별한 인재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서강이 차이를 만듭니다. 서강대학교.